안녕 여러분, 나비예요. 이번 여름엔 정말 특별한 추억을 만들었답니다. 그 설레었던 시간 속으로 떠나볼까요? <웃음> <웃음> 안녕 여러분, 나비예요. 저는 지금 더글링 공항에 와 있습니다. 밤에 잠도 못 잤어요 지금 시간이 5시 54분 3시 15분에 출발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도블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도블린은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멀다 아주아주 아주 멀다 그래서 아, 정신을 차리고 기다려야지 <laughs> <laughs> 아아아아아이고 <아빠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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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무릎이 살아있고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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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아빠를 찍고 있는 나안 추워? 왜? 보일러 뭐 Cruised and if you're on holidays here in Galway, really we hope that you enjoy the rest of your stay